좌우로 휘청휘청 공기압 부족해 대형사고 위험. 지금 당신의 차는 안전 최우선, 당신에게 꼭 필요한 에어 이젠파워를 만나세요. 놀랍고 강력하고 획기적으로 빠르게 초강력 에어탱크가 내장되어 전문가의 도움 없이 손쉽게 누구나 쉽게 빠른 에어 주입, 디지털 게이지 장착으로 적정 압력을 직접 체크. 번거로운 선이 없습니다. 완전 무선 실현. 간편히 충전해 사용 오케이. 충전이 부족해도 차량용 시거잭으로 연결만 해주면 얼마든지 오케이.
갑자기 뻥 하고 소리가 나더라고요. 내려서 체크를 해보니까 빵꾸가 난 거예요. 목숨이 달린 건데 미리미리 체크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뿐만 아닙니다. 넓고 큰 에어매트 발로 펌핑하셨나요? 비교해보십시오. 이젠 초대형 에어매트를 초스피드, 순식간에 빠르고 쉽게 빅스피드 주입 완료. 바람 빠져 흉한 축구공도 빵빵하게 바람 넣어주고 자전거 라이딩 하는 분들에게도 필수품. 오토바이 에어 주입도 문제없이. 크고 무겁고 복잡한 에어 주입기 이젠 전문가 없이도 나 혼자 얼마든지 정확한 공기압을 맞춰주니까 빵빵하게, 강하게, 안전하게.
어렵고 복잡할 줄 알았는데 게이지가 있어서 위험하지도 않고 정말 쉽게 잘 되더라고요.
야간에도 잘 보이는 LED 램프, 타이어 전용 노즐은 기본, 기어구나 자전거 등 다양한 입구에 맞는 노즐이 무려 3개, 전용 노즐이 있어 용도에 맞게 얼마든지 골라가며 쓰는 전문가 제품. 힘들게 입으로 불지 마세요. 여름철 물놀이 가서 큰 기어구도 대형 보트도 빠른 에어 주입. 물놀이 할 때 필수품 이젠 파워. 거기다 먼지 쌓인 노트북 속속들이 에어 청소, 자동차 틈새 청소도 시원하게, 가구 틈 사이 청소에도 적극 활용 오케이. 물놀이 갈 때 가방에 넣어가도 되는 사이즈. 사용 후엔 전용 공구 박스에 넣어 깔끔 보관. 에어 이젠 파워 본체, 충전용 배터리, 배터리 충전용 어댑터, 차량용 시거잭, 용도별 노즐 3개, 전용 보관함까지 풀세트를 모두 다. 기능은 다 갖추고 가격만 내렸다. 초파격가 99,000원, 한 달 33,000원. 평생 공기주입 타이어 관리 걱정 끝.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차 2대 중 1대, 타이어 점검 필요. 안전관리 소홀 1위, 공기압. 공기압 부족하면 고속에서 타이어 파손 사고 위험.
고속도로 달리던 트럭, 타이어 펑크 뒤 화재. 타이어 공기압 10% 올리면 빗길 수막 현상 예방. 타이어 공기압 30% 부족해도 펑크 위험. 이제 미리미리 관리하십시오. 초강력 에어 이젠 파워. 첫째, 안전에 안전. 타이어엔 이젠 파워. 매일 운전하는 아내, 남편의 차, 타이어 펑크 사고로부터 안심할 수 있을까요? 이젠 파워로 미리미리 예방 완료. 전문가 없이도 나 혼자 얼마든지 정확한 공기압을 맞춰주니까 빵빵하게, 강하게, 안전하게. 이것이 강력 에어모터의 힘.
타이어 압이 불균형이면 사고 날 수도 있다는 말에 구입했어요. 게이지가 있어서 쉽게 공기압을 맞출 수 있으니까 정말 좋아요.
둘째, 다양한 활용도 에어 이젠 파워. 오래 걸리는 저가 에어 주입기와 비교하지 말아주십시오. 초대형 에어매트, 순식간에 빠르고 쉽게 퀵스피드 주입 완료. 바람 빠져 흉한 축구공도 빵빵하게 바람 넣어주고 자전거 라이딩 하는 분들에게도 필수품. 오토바이 에어 주입도 문제없이. 여름철 물놀이 가서 큰 튜브도 대형 보트도 빠른 에어 주입. 물놀이 할 때 필수품 이젠 파워. 먼지 쌓인 노트북 속속들이 에어 청소. 자동차 틈새 청소도 시원하게. 가구 틈 사이 청소에도 적극 활용 오케이.
차량 공기 주입할 때도 쓰고 아이들 물놀이 가서 용품에 공기 넣을 때도 쓰고 있어요. 순식간에 공기를 넣어주니까 한 번 구매해서 두고두고 쓸모가 많더라고요.
셋째, 선 없이 언제 어디서나 이젠 파워. 번거로운 선 없습니다. 완전 무선 실현. 간편히 충전해 사용 오케이. 충전이 부족해도 차량용 시거잭으로 연결만 해주면 얼마든지 오케이. 갑자기 타이어가 말랑해져 불안할 때도, 놀러가서 에어매트 공기 주입할 때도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공기 주입 완료. 자전거 라이딩 동호회에서도 필수로 사용하고 있는 에어 이젠 파워.
이젠파워는 타이어 공기압 넣을 때 쉽고 빠르고 정확해서 이젠파워 추천합니다.
에어 이젠 파워 본체, 충전용 배터리, 배터리 충전용 어댑터, 차량용 시거잭, 용도별 노즐 3개, 전용 보관함까지 풀세트를 모두 다. 대형 콤프레셔 가격 29만 9천원, 19만 9천원 모두 아닙니다. 기능은 다 갖추고 가격만 내렸다. 초파격가 99,000원, 한 달 33,000원. 평생 공기주입 타이어 관리 걱정 끝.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좌우로 휘청휘청 공기압 부족해 대형 사고 위험. 지금 당신의 차는 매일 운전하는 아내, 남편의 차, 타이어 펑크 사고로부터 안심할 수 있을까요? 이젠 파워로 미리미리 예방 완료. 전문가 없이도 나 혼자 얼마든지 정확한 공기압을 맞춰주니까 빵빵하게, 강하게, 안전하게. 이것이 강력 에어모터의 힘. 초대형 에어매트, 순식간에 빠르고 쉽게 퀵스피드 주입 완료. 바람 빠져 흉한 축구공도 빵빵하게 바람 넣어주고, 여름철 물놀이 가서 큰 튜브도, 대형 보트도 빠른 에어 주입. 물놀이 할 때 필수품 이젠 파워. 먼지 쌓인 노트북 속속들이 에어 청소. 자동차 틈새 청소도 시원하게, 가구 틈 사이 청소에도 적극 활용. 오케이. 완전 무선 실현. 간편히 충전해 사용 오케이. 충전이 부족해도 차량용 시거잭으로 연결만 해주면 얼마든지 오케이. 갑자기 타이어가 말랑해져 불안할 때도, 놀러가서 에어매트 공기 주입할 때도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공기 주입 완료. 자전거 라이딩 동호회에서도 필수로 사용하고 있는 에어 이젠 파워. 에어 이젠 파워 본체, 충전용 배터리, 배터리 충전용 어댑터, 차량용 시거잭, 용도별 노즐 3개, 전용 보관함까지 풀세트를 모두 다. 대형 콤프레셔 가격 29만 9천원, 19만 9천원 모두 아닙니다. 기능은 다 갖추고 가격만 내렸다. 초파격가 99,000원, 한 달 33,000원. 평생 공기주입 타이어 관리 걱정 끝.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